음, 이게 제가 당겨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이제 보조석에 앉은 사람한테 딱 주차하고 나서 야, 좀 당겨줘. <laughs>
They say into your early life, romance came, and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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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e, and it.
어, 시작할게요. 네. 오그라들더라도 참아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리플레이카 박상길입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어, 뭐 댓글에서도 유명한 차는 아닌데, 뭐 판매고가 많았던 차량은 아닌데, 어, 댓글에서도 심심치 않게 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차량이에요. 어, 대우의 스테이츠맨 준비를 했고요. 오늘 또 차량 협찬해주신 차주님, 네, 간단하게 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청주에 살고 있는 김형호라고 합니다.
음. 저희 집이랑 또 가까워가지고, 네, 혹시 또 무슨 일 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그쵸. 그 방산업체 쪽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시고요.
네, 그쵸. 제가 스테이츠맨을 갖고 오고 나서 이제 좀 정보 좀 많이 알고 싶고 한데 아직까지 이제 유튜버 분들이 이제 리뷰를 올린 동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 음. 음.
스테이츠맨에 대한 리뷰를. 그래서 이제 좀 뭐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스테이츠맨 리뷰를 한번 찍어보려고 그래서 한번 이제 차량 협찬을 의뢰했죠.
우선은 이 스테이츠맨이 발매되기까지의 어, 과정 잠깐 설명드리면, 어, 좀 이것도 너무 많은 스토리가 많이 없어서 좀 단촐하긴 한데, 어, 아카디아가 그 제 영상에도 있지만 아카디아가 발매가 됐었고 좀 판매고에서 많이 부진했었죠. 그러다가 대형 세단의 공백이 꽤 길었었어요. 그러다가 후속으로 나온 게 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그 스테이츠맨이 되겠고, 뭐 홀덴, 호주의 홀덴사의 차를 그대로 가지고 와가지고 어, 판매를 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확한 명칭은 더블유엘 스테이츠맨.
네.
그리고 뭐 등급별로는 뭐 이걸 카프리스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또 이 후속으로 나온 베리타스 같은 경우에는 그 더블유엠, 정식 명칭은 더블유엠 스테이츠맨을 가지고 와서 판매를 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원래는 그 공백 기간 사이에 그 혹시 시라츠라는 차 아세요?
네, 알고 있어요.
어, 알고 계세요?
네.
아무도 모르는 차인데.
찾다가는 한번 보게 됐는데, 네.
아, 자료 조사하다가 시라츠라는 차가 그 당시로서는 대우에서 총력을 기울여서 만들었던 그 로얄 시리즈의 부활을 꿈꾸면서 대형 세단의 시장을 한번 씹어 먹어보겠다 하고선 어, 개발을 했었던 차량이고, 이게 원래는 구십칠 년도 십이월에 양산이 될 계획이었었어요. 그래서 디자인도 뭐 모터쇼, 어디 모터쇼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모터쇼에서 출품이 됐었고, 어, 양산 계획까지 잡혀 있었던 차량인데, 이게 엄청난 불행인 게 그 쌍용 자동차를 대우에서 구십칠 년도에 몇 월인지는 모르겠는데 십이월 달에 양산 계획이 있었는데 시라츠를, 이게 구십칠 년도 그 전이겠죠, 양산 계획 그 전에 쌍용을 인수하게 되면서 어, 전면 폐지가 되죠, 계획이, 출시 계획이. 왜냐면은 당시 쌍용에는 체어맨이라는 어마, 당시에는 어마어마한 차량이었잖아요.
아, 네.
벤츠였잖아요. 어, 쌍용에는 체어맨이라는 차가 있었기 때문에 어, 시라츠 자체 개발 프로젝트를 아예 전면 폐지를 시켜버리고 쌍용 자동차의 어, 체어맨을 어, 판매를 하는 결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시라츠가 나왔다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있긴 한데, 결론적으로는 뭐 역사에 만약이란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안 나왔고, 어, 홀덴사의 어, 스테이츠맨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이 차량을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해드렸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외관 한번 살펴볼 텐데 차주님 오시고요. 차주님 보시기에 이 외관이 어, 구입하시기 전부터 이렇게 큰 차체인지 아셨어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직접 이렇게 딱 보면 차가 너무 커서 아마 국내에 있는 대형 세단 중에 그 시대에 나온 것 중에 아마 제일 길고 컸던 것 같아요. 이게
전장 길이가 무려
오 점 이 미터 정도 되죠.
예, 오천백구십오예요.
네. 네.
진짜 어마어마한 크기예요. 저도 어, 이거를 흔하게 볼 수 있는 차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나가더라도 유심히 안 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 당시 에쿠스 같은 경우에는 각이 져가지고 엄청 커 보인단 말이에요, 디자인 자체가.
그쵸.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어, 어떻게 큰 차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이 스테이츠맨 같은 경우에는 좀 유선형으로 빠져가지고 사진으로만 보면은 이게 그렇게 큰 차인지는 몰랐는데, 막상 이렇게 실물 보게 되면은 진짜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길고요. 당시 에쿠스가 오천백이십이에요. 예, 여기 오천백구십오.
네, 그쵸.
에쿠스도 큰 차체였는데 이 스테이츠맨 실제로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크기인 거 알 수 있고, 아까 차주님 처음 만나서 또 얘기를 해보니까 차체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운전하기 조금 힘드시다고.
그쵸. 네, 골목길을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웬만하면 잘 안 들어가는 편이에요.
네. 아, 예. 네, 그래서 차체가 엄, 어마어마한 크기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래서 전면부 보게 되면은 당시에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세련된 디자인이었는데 이게 왜 판매가 안 된 <laughs> 것 같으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뭔가 그 우리나라 감성에는 조금 안 맞는, 당시에는.
네, 그쵸.
그쵸. 뭔가 그런 감성은 현대기아가 정말 잘 뽑아내잖아요. 근데 뭔가 되게 세련돼 보이긴 하는데 뭔가 우리나라 감성에는 조금 안 맞았던 것 같고, 대, 그 대형 세단이라는 거는 그 회사의 이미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당시에 조금 대우 이미지 자체도, 네, 예전에는 뭐 로얄 살롱 나오고 했을 때는 대형차 다 씹어 먹었었거든요, 대우에서.
그쵸. 좋지 못했죠. 네.
여기 보시면 예, 클래식하게
아, 여기 있구나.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
동신에 나왔던 차량 중에 유일하게 달려있는 차가 스테이츠맨이죠.
음. 이거 보통 저는 이제 옛날 차들 많이 보니까, 네, 뭐 프라이드나 그런 차들에 달려있는, 어, 안테나인데 뭔가 그래도 고급스럽긴 해요.
네, 그쵸.
그런 차량들 같이 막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은색으로 꼬챙이가 딱 튀어나와 있진 않은데 딱 매립이 되어 있긴 한데,
예, 그쵸.
이게 올드카에 달려있으면 되게 멋있긴 하거든요. 엄청 옛날 차에.
이게 그렇게 올드카는 아닌데, 아, 그때 당시 소나타도 안 달려있던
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파격적이네요.
안테나는.
진짜 좀 약간 놀랍네요. 이런 부분, 이런 작은 부분들이 좀 판매량에도 아마 영향을 좀 많이 미쳤던 것 같아요.
네, 그쵸.
실내에 이제 갈게요. 네, 그리고 후면부 보게 될, 어, 보실 텐데, 당시로서는 그래도 꽤 멋있게 그 엘이디 테일 램프가 어, 적용이 된 게 되게 멋있고, 저도 이거 자료 사진 보다 보면은 베리타스랑 너무 헷갈려가지고 <laughs> 너무 헷갈려가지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그쵸.
네, 지금 자료 사진 나가고 있는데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지금 삼 점 육 리터 그 고배기량 엔진이기 때문에 머플러는 뭐 듀얼은 아닌데, 어, 상당히 큰 머플러가 아, 장착이, 예, 장착이 되어 있는 거 알 수 있고, 요게 지금 후방 감지기가 순정 아니죠, 차장님?
네, 굉장히 큰 머플러죠. 후방 카메라는 원래 없는 차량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쵸.
왜냐면 이게 그 디스플레이가 원래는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 칼라 디스플레이 있는 모델이 없기 때문에 원래 이거는, 어, 싸제품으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 음, 음,
그쵸. 홀덴사의 엠블럼이고요. 이제 대우자동차가 호주 홀덴사 차량을 오이엠에서 데려온 차가 스테이츠맨이라서 원래 이제 오리지널 마크라고 보시면 되죠.
음,
이 차량의 오리지널 마크.
음. 이게 또 스테이츠맨 하면 홀덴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이 홀덴이라는 회사가 혹시 어떤 회사인지 좀 알고 계세요? 네.
자세히는 저도 이제 모를, 몰라가지고.
음. 이게 우리나라랑도 조금 연관이 있는 회사인데, 어, 옛날에 마차를 만들던 회사예요, 원래는. 네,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 지엠에 인수가 돼요. 그리고 지엠 산하로 들어가게 되고, 어, 이 차 세계대전 겪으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를 다 만들어요. 무기도 만들고, 뭐 자동차도 만들고, 군수용품 많이 만들면서 발전을 했는데, 어, 좀 승승장구를 했었죠, 예전에는. 호주에서 승승장구를 하다가 이게 회사가 되게 어려워졌었어요. 근데 지엠이 자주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쵸.
네, 회사가 어려워지니까 이게 호주 정부에 지원을 요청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 이천십칠 년까지 철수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게 왜, 왜 우리나라 연관이 있냐면, 우리나라도 지금 노동자들을 빌미로 뭐 지원, 그 정부한테 지원 요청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지원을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제 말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되자마자 자체 생산하는 공장을 문을 닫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홀덴이라는 회사를 없앤다고 발표가 된 상태예요, 지금.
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민감해하는 옵션 있잖아요. 꼭 있어야 되는, 경차에도 달려오는 옵션.
아, 네.
그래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가,
그쵸. 이 차량에는 장착이 안 돼 있어요.
어우, 사장님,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달려 있어요.
그쵸. 메모리 시트가 장착은 돼 있는 차인데 이제 요즘 차처럼 원터치 <laughs> 메모리가 아니라 이게 누르고 있어야만 그걸로 바뀌는 그런 메모리 시트라서.
네. 네. 이게 그 저도 이게 그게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게 안전 때문에, 네, 안전 때문에 누르고 있어야 된다.
아, 예, 그쵸.
요즘도 누르고 있어야지 어, 작동되는 메모리 시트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때 아카디아 그때 제가 그 누르고 있어서 좀 불편하다고 했다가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그게 안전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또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그런가라고 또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
아, 네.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기능 자랑하려고 메모리 같은 기능이 이제 도어 트림에다가 딱 박아놓는데 뭔가 뽀대 때문에 어, 저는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그쵸.
메모리가 이쪽에 숨겨져 있어서. 이제 실내 한번 보려고 제가 문을 열었는데 이 도어가 굉장히 묵직해요. 어, 이게 진짜 근래 타본 차량들 중에서는 어, 가장 뭐 묵직하다고 꼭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심리적으로 엄청 안정감이 있고, 이렇게 타게 되면은 실내 내장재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도어 쪽도 그렇고요. 거의 플라스틱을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어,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차급이 있기 때문에 뭐 요런 부분이야, 어, 요 부분도 일반 그냥 그런 싸구려 플라스틱이 아니라 뭔가 우레탄 소재로 해서 굉장히 푹신푹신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어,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당시에 뭐 경쟁 차종이었던 에쿠스랑 이따 뒷자리도 물론 보여드리겠지만, 어, 에쿠스랑 비교해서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멋진 디자인을, 어, 레이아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점 육 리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발매됐었던 스테이츠맨 중에 제일 좋은 모델, 예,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트림이 워낙 없었기 때문에. 스테이츠맨 조-, 그 검색해보면 항상 한, 하나같이 나오는 말이 뭔가 국산화가 덜 됐다, 뭔가, 뭔가 이 퍼센트 좀 부족하다라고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음, 이 사이드 레버가 이게 되게 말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쵸.
네, 원래는 이게 그 운전석 쪽에 있어야 되는데,
그치. 이 차량이 원래 우핸들 차량이다 보니까 핸들을 좌측으로 옮겼어도 얘는 옮기지 못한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제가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예, 그죠.
이제 보조석에 앉은 사람한테 딱 주차하고 나서 야, 좀 당겨줘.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게 근데 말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이게.
그쵸. 예.
근데 저는 뭐 그렇게 크게는 와닿진 않거든요.
저도 주행할 때 보면 이질감은 없어요. 거의 신경을 안 쓰는 부분이기도 하고 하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처음 탄 사람들이 이게 왜 여기 있냐고 이제 물어볼 때는 <laughs> 말을 못 해주죠.
음, 음.
뭐라고.
이 디자인 좀 이쁘지 않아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예.
이게 이렇게 해갖고 이게 위로 뻗으면 <laughs> 문제가 되고 이게 좀 이렇게 뻗으면 문제가 되는데, 여기 싸, 디자인 자체도 되게 작, 작은데 뭔가 단단한 느낌으로 작게 디자인돼서 좀 굉장히 그래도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쵸. 네.
자료사진 봤을 때도 이게 좀 말들이 많았는데, 그리고 이 창문 그 윈도우 버튼들도 네, 여기 있어요.
네. 네. 다 여기 있죠.
보시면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때는 조금 말들이 있었거든요.
처음 타면 되게 불편해요.
음,
원래 제 왼손에 있어야 되는 버튼들이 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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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창문 열어야 되는데 한번 헤매게 되고.
아, 맨 처음에 적응이 안 되니까.
네. 그쵸.
근데 이거 예전에 올드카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센터 쪽에 많이 있었어요.
네, 그쵸.
예전에는. 그래서 좀 적응되면 문제될 부분은 아- 없는데, 어? 그럼 이쪽에도 없구나.
네, 하나도 없어요.
아, 뒷, 네, 네.
그쵸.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뒷좌석에는 버튼이 각각 있어요.
아, 뒷좌석에 있죠.
예, 뒷좌석에 있는데 앞좌석에는 다 이 가운데서 조작을 하게끔.
네. 아, 뒷좌석에 없으면 안 되니까.
예, 그쵸.
앞좌석으로 막 와가지고 막 <laughs> 좀 눌러줘. 음. 근데 이게 기능상을 떠나서 그때는 뭐 현지화가 덜 됐다고 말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뭔가 당시에 나왔던 그 우리나라 그런 자동차 디자인들보다도 지금 보면 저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거?
아, 저는 색 달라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좀 색다르고 뭔가 요즘 차들이 이렇게 이쪽이 좀 올라와서 버튼들이 이쪽에 많이 배치되는 방식으로 나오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이게 뭔가 좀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좀 물론 적응이 안 되면 조금 불편할 수는 있는데 디자인적인 측면만 보게 되면 어, 저는 굉장히 예쁘고, 사실 요게 지금 네, 요게 컵홀더죠.
<laughs> 그쵸. 네. 홀더죠, 컵홀더. 예.
한번 작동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한번 누르면
네.
이렇게 펴지게끔.
지립니다, 이거. 아, 지려요, 이거.
예, 그때 당시는 없던 거라서.
네. 어, 당시에는 조금 보통은 이제 그 요쪽에서 이렇게 딱 누르면은 이렇게 좀 나오는 방식이던가 아니면 여기 매립식으로 돼서 그런 방식으로 나왔었을 텐데, 어, 특이하게 이게 이렇게 엄청 고급스럽게 어, 어떻게 누르는 거죠?
예, 그쵸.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그대로 그냥 나온 순서대로 이렇게 누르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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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구나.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 저는 이거 접어가지고 제가 누르려고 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밀어 넣게 되면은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접히는 방식으로 해서.
네. 네.
아, 그리고 그때 당시 또 말들이 많았던, 어, 요거 뭔가요?
음,
<laughs> 지금 기어봉에 가려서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이게, 네, 그쵸.
네.
이게 그 차량 순정은 아닌데 이제 차량을 구입할 때 선택으로 이제 차량 구입할 때 장착할 수 있는 옵션인데 내비게이션은 아니고요.
음. 음.
이제 좀 디엠비나 이제 따로 다는 것 중에 티디엠비 그 당시에 나왔던 거를 볼 수 있는 모니터인데,
음. 음. 이게 당시에는 뭐 체어맨이라든지 에쿠스 같은 경우에 터치 컬러 터치 디스플레이에서 나왔었는데 이게 위치도도 문제가 있었고 순정으로 왜 니네는 내비도 없냐 해서 나중에 대우에서 그거를 그 따로 장착할 수 있는 키트를 발매를 했었거든요.
그쵸. 네, 그게
내비 키트를.
그쵸.
네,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 <laughs> 이게 지금 기어봉에 가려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바로 판매량에 직결되지 않았나.
그쵸.
이거 솔직히 좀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거 갖고 뭐라고 안 그러죠. <laughs> 근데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네, 원래 없는 차량에다 억지로 끼워 맞춘 느낌이라고 해서.
음, 왜냐면은 이게 스테이츠맨 같은 경우에는 호주에서도 판매량이 많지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이거를 한국 현지화에도 신경 쓸 그런 만한 차가 아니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왔었고, 그리고 위에 보면 저는 이거 이게 지금 초록색으로 이게 통일돼서 들어, 불이 그 라이트가 들어오잖아요.
네, 다 그쵸. 예,
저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당시에는 컬러도 아니고 터치 디스플레이도 아니라서 너네는 뭐야 이거 터치도 아니고 컬러도 아니네 이러면서 그때 조금 말들이 있긴 했는데, 보면 막 화질 안 좋은 거 차라리 막 그 당시 디스플레이 같은 것보다 오히려 지금 시대에서 보면 어, 더 예쁜 감이 있는데, 당시에는 최고급 세단이면 뭔가 이렇게 내비도 딱 해서 에쿠스처럼 딱 상단에 달려서 터치도 딱 되고 그래야지 뭔가 먹어줬던 시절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조금 말들이 있었죠.
그쵸. 네, 그쵸. 예. 이게 요즘 스포츠 세단에 많이 장착되고 따로 이제 매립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때 당시 아마 대형 세단 중에 유일하게 paddle shift가 달려있는 차량이었을 거예요.
네. 아, 그쵸.
그래서
당시 이천오 년, 육 년이면 솔직히 이 paddle shift라는 말도 거의 뭐, 예, 없는 쓰는 기능, 기능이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되게 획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아예 국내, 국내 차에는 없는 기능이었죠. 네.
예, paddle shift, 이천오 년도 당시에 paddle shift가 달려있다라는 게 되게 놀랍고, <clears throat> 저는 그리고 제가 이거 알고 있기로는 그 독일의 블라우풍 토이, <laughs> 블라우풍 토이? 그 카-, 하여튼 그 제가 정확한 명칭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독일사의 그 명품 오디오 카세트 스테레오 시스템이 장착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뭐 음악도 많이 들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뭔가 있어 보입니다. 이거 뭔가 있어 보여요. 이게 이 점 팔에도 기본으로 장착됐었나요?
이 점 팔 차량에는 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지금 legroom 보면은 그냥 한 뼘이 그냥 거의 남을 정도로 엄청난 legroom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공간이 진짜 넓거든요. 왜냐면 제가 에쿠스 그때 탔을 때 그게 생각보다 그게 전륜이잖아요.
네. 그쵸.
전륜 차량임에도, 그리고 전장 길이도 오천이 훌쩍 넘어가는 차량인데도 어, 뒷자리 탔을 때 공간이 그렇게 많이 생각보다 넓지 않아서 어, 조금 생각보다 좁은데 라는 생각했었는데, 지금 이 스테이츠맨 같은 경우에는 후륜 구동이란 말이에요.
그쵸. 네.
후륜 구동임에도 불구하고 허, 이게 어마어마한 뒷자리 공간을 보여주고, 이게 휠베이스가 에쿠스보다 무려 십 센티미터 이상?
네. 많이 길죠.
네, 그 휠베이스가 이게 이천구백사십이고요. 에쿠스가 이천팔백사십이에요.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날 정도로 어, 휠베이스가 에쿠스보다도 후륜임에도 불구하고 넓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뒷자리 좁다라는 말은 <laughs> 이 차에서 통하지가 않고, 이런 소재라든지 뭔가 이런 그 실내 레이아웃 봤을 때는 굉장한 고급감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쵸.
그리고 바닥 매트가 지금 눈에 들어오는데요. 어, 뭔가 있어 보여요.
네.
뭔가 엄청 푹신한 느낌으로 해서, 이게 순정이거든요. 순정 바닥 매트인데 뭔가 카페트 느낌이라고.
네, 그쵸. 그런 느낌이 나는 매트로 돼 있어서.
그쵸? 음, 음, 뭔가 카페트 느낌으로 해서 요즘 차량들이랑은 많이 다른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금장 로고까지 해서 대우 마크 달려있네요. 지엠 대우 스테이츠맨에서 되게 고급스럽게, 어, 바닥 매트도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아, 그런 식으로.
네.
어, 이것도 뭔가 감성이 우리나라 감성이 아니다. 그쵸?
네, 그쵸. <laughs>
뭐라, 뭐, 이런 각진 부분이라든지 이 조명의 그 유리의 패턴, 그 커버의 패턴 자체가 우리나라 감성이 아니에요. 뭔가 좀 달라요. 그쵸? 우리나라 차량들이랑.
예, 그쵸.
그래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게 뭔가 좀 스무스하게 나올 법도 한데, <laughs> 네, 이건 좀 투박하게 세팅이 되었네요.
예, 그건 좀 많이 투박한 것 같아요.
좀 사장님, 그리고 이 버튼들은 뭔가요?
이 버튼은 이제 뒤에서 라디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씨디 플레이어나 그런 거를 여기서 뒷좌석에서도 이제 조절할 수 있게, 그러니까 앞 사람은 운전을 하니까 이제 뒷사람이 이제 혼자서도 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이고요.
네. 네. 음, 네. 아, 그리고 이,
디비디 조절까지, 디비디나 에어컨 공조기 조절까지 다 뒤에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버튼이 있죠.
음, 음. 아, 아, 이쪽에 다 달려 있었네요.
네,
볼륨 조절 버튼 있고, 뭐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모두 라디오, 씨디, 디브이디 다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그쵸. 그러니까 팔걸이에 있는 버튼들이 다 위로 올라갔어요.
아, 아, 위로 빠졌다고.
네,
팔걸이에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위로 빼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 모니터가 딱 멋은 있는데, 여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디브이디밖에 안 되는 걸로.
네, 그쵸. 티, 네.
그쵸? 앞쪽에서 그럼 디브이디를 틀게 되면 나오, 나오는 방식인 거죠.
뒷좌석에서 나올 수 있게. 네, 네.
어, 차주님께서는 물론 이게 마음에 들어서 구입하셨겠지만은 어떤 점이 마음에 들어서 뭐 구입하셨는지 너무 궁금해. 왜냐면 이 스테이츠맨의 차는, 왜냐면은 이게, 어, 워낙 고배기량이고 어떻게 보면 수입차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이게 어떻게 해서 구입하게 된 진짜 궁금하거든요.
일단 어렸을 때 다들 아시겠지만은 드라마 중에 파리의 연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잖아요.
아, 파리 연인.
네, 그 네, 그쵸.
대우에서 협찬했었잖아요, 그때.
되게 흥행했던 드라마인데 거기에서 이제 주인공인 박신양 씨가 이 차를 끌고 나와요.
네. 네. 음.
그것 때문에 좀 그때 당시 아 이거 저 차 꼭 타보고 싶다, 멋있다 해가지고.
음. 그때 박신양 씨가 제 기억으로는 자동차 회사 대표로 아마 나왔던 걸로 기억나고, 대우자동차에서 협찬을, 벤츠랑 대우자동차에서 협찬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쵸. 사장님. 네,
그래서 뭐 매그너스라든지 그런 것도 씨에프 많이 찍으셨었고, 어, 저는 이상하게 근데 스테이츠맨은 기억이 안 나고, 그 당시에 박신양 씨가 그 벤츠 에스엘케이를 그 거기서 타고 나오셨어요.
네, 그때 당시. 아, 네, 그쵸.
오픈카. 진짜 멋있었. 그때 완전 슈퍼카 느낌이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음, 네, 워낙 강렬했던 차기도 하고.
네, 워낙 강렬해서. 그래서 저는 그 파리의 연인 하면은 박신양 씨 하면은 뭐 애기야 가자 뭐 이것도 있지만은 그 에스엘케이도 상당히, 어, 인상에 남았었고, 어, 근데 저는 스테이츠맨이 나왔다라는 거는 좀 처음 알았네요, 사진 통해서.
네, 네. 그 이게 워낙 고배기량이고 또 한데 좀 고배기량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만큼의 운동 성능을 못 뽑아주는 차들이 있잖아요.
있죠.
그때 당시 쟁쟁하게 경쟁했던 차들 중에는 운동 성능이 월등히 뛰어나더라고요.
음, 음,
좀 토크 면에서도 그렇고 워낙 후륜이다 보니까 차가 치고 나가는 힘도 되게 좋았고 좀 쏠림도 좀 자세를 잡아줘서 그런지 몰라도 고속대 쏠림도 거의 없는 편이었어요.
음, 음. 은 이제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위아래가 폭이 너무 작다 보니까 조금 많이 불편한. 음, 동승석 탔을 때 그런 느낌인데요.